저격전. 오케이. 여기는 뭐 길 알지. 한 여기서 싸우지 않나? 여기 아닌가? 어이, 미안하다, 미안하다.
Sorry.
T62. 또 이제 hull down 또 싹고수지.
Bro, are you serious right now, bro?
아, 싹고수가 아니라 이 탱크 좋지. 독일아군. 길 어디에요? T72님 길 좀 알려줘요. 아, 저기 있다고? 아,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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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 명중, 명중. 안 보여. 너 죽었어? 언제 죽었대? 어이, 뭐야. 바로 앞에 있었는데? 얘들 또 길을 어디로 오냐? 뭐야, 얘 죽은 거 아니었어? <laughs> 죽은 줄 알았네. 잡았죠? 아, 여기도 하나, 둘, 셋. 아, 까비. 아, 디코요? 아, 잠시만요. 제가 사실 디코를 따로 만들려고 해요. 근데 이제 제가 아무리, 제가 경원이 거 쓰고 있잖아요. 근데 이제 경원이 방을 쓰니까 뭐고 경원이랑 얘기 좀 해봤거든요. 근데 이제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 약간 다른 사람이 볼 때 약간 좀 친목 그런 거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이제 방을 따로 이제 파기로 했어요. 그래가지고 일단 디코 친추가 돼 있나? 저랑? 행기 떴다. 아, 그래요? 일단 저기서 디코 친추를 하고 키는 게, 아씨.
잠시만요. 한번 들어와 보시겠어요? 여기 제가 친추 걸게. 오케이, 친추만 걸게요. 친구 추가하고 제 이제 방은 오늘 한번 만들겠습니다. 그냥 제 방을 따로 이제 만드는 게 나을 것 같아서. 그냥 아까 바로 앞에 있었지 않나? 아닌가? 와, 아파. 뒤질래? 어딨냐? 아! 그러게요. 열상은 사기인데, 아, 제가 못 쓰네. 킬 야무지게 쓸어 담을랬는데 한 킬밖에 못했어. 아, 이런 저격맵에서 열상 진짜 확실히 좋긴 한데. 저기 있다. 죽었니? 아니네. 살아있었구나야. 오케이. T61 하고. 오케이, 격추시켰고. 다른 뱅기는 죽었나? 아, 이거 이제 나 이거 잘 쓰는데? 자동으로 이거 해주는 거? 알지. 저기 있다. 오케이, 컷. 오! 나이스. 그래도 항공기 2개 격추. 아, 진짜 잘했다. 이거 그 부스터 키길 잘했는데? 적 발견. 나도 킬 줘. 끝났네. 아, 좀 더 까칠걸. 오케이. 나이스. 아, 이 맵 뭐였지? 풀다?
이맵. 오케이. 저 C로 가서 성으로 갈라 했는데 여기서 태어났네. 10.3. 아, 10.3. 10.3 저희가 뭐해? 이겨보죠 그냥. 그리고 또 홀다운. 여기서 하나 홀다운? 더 앞에 가야 되나? 몰라, 애들 따라가면 되겠지. 응, 여기 맞나 본데? 니는 왜 나 따라오냐? 나도 몰라 길. 여기 굉장히 위험하네. 잠시만. 아, B도 먹혔네. B를 가보죠. 아니, 쫄리니까 말이 안 나오네. 여기서 B를 먹어. 오케이. 오, 썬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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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썬더. B 먹으면 그만이야. 좋됐다. 온다. 큰일 났다. 애들 개 달려오는데?
와우.
와, 나이스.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개 나이스 어시. 와, 일단 완벽 방어라고 봐도 되죠, 이 정도면. 근데 왜 나 치유가 안 되냐? F 눌린 거 맞는데? 일단 사람 좀 채우고, 두 명이 와도 그냥 침착하게 그냥. 아, 이건 진짜 지렸다. 곧 있으면 없어진다고요?
아, 죽어서? 아니요, 저는 이제 한 대도 안 맞고 그냥 끝낼 거라서. 나도 spawn kill 하러 가래. 스폰. 저 진짜 부스터도 켰는데, 예. 어허, 누가 우리 팀 괴롭히나.
어?
뭐야, 우리 팀이 괴롭히고 있잖아. 예, 가줄게, 가줄게, 가줄게. 어허, 이거 참. 몇 데스냐고요? 지금 0death, 0death 1kill 2어시 1.0. 지금 지렸죠, 그냥? 이게 뉴비. 이런 게 뉴비. 얘들 어디 있어? 바로 앞에 있네. 아, 성장했죠. 저는 성장하는 뉴비라, 예, 바로 앞에. 잡았네? 진짜 내 거였는데, 방금. 앞에 있어요. 아, 킬이 너무 늦다, 나. 여기도 있어요. 잡았죠? 제가 근데 호리를 잘 쓸진 모르겠네. 아, 근데 구구식 썼을 때는 나름 나쁘지 않았는데. 구구식 써보니까 괜찮더라고요. 아, 약간 9.3 좀 맞는 것 같아요. 하긴 9.3밖에 거의 안 해봤으니까 이게. 무적 언제 풀리니? 빨리 풀려라. 풀리라 했다. 내 거다 이거. 이거 미안하다. 미안해, 미안해. 오케이, 이제 풀렸고. 야, 나한테 어시를 줘. 나이스. 오케이. 성장 많이 했죠. 야야야, 연쇄추도 뭐야? 여기로 가도 되나? 뭐야? 아, 이렇게 해서 돌아가는 거야? 난 니들만 따라갈게. 난 너희들 믿는다. 근데 얘들 어디서 싸우는 거야? 나 모르는데.
일단 빈틈의 실 한번 쏴주고. 여기로 T 나오나? 아, 이거 잠시만 무서운데? 이거 뭐 꼼지락대는 거 보이는 것 같은데? 아니네. 이때 약간 여기로 가. 아씨, 못 잡았다. 아니, 이게 짱 여기서 쏘네. 우리 사이드 저격수 다 죽는다 이거. 한번 전면으로 한번 가봐야지. 우리 팀 또 완전 밀어놨네. 나도 킬 줘. 이제 포격 쓰고 앞으로 가서 어디 있는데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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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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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헬기, 헤이. 헬기, 헬기. 남자가 한입 갖고 도말하면 안 되죠. 앙대. 아, 방금 이렇게 해서 잡아줬어야 되는데 바로 옆에 있었네. 전 여기에 그냥 자리를 잡아버려요. 그냥. 잡아주고. 또 없나? 여기 한 명. 오케이, 빨리 가, 빨리 가. 오케이. 들켰나? 안 들켰지? 이러면 좀 앞으로 나가도 되지 않나? 난 쫄리는데? 좀 나가. 안녕? 어이, 뭐야. What? 에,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 나이스.